옳은 소리. 사일구 세대와 이승만 대통령과의 화해. 이영일 전 국회의원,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육일. 올해 삼월 이십육일은 대한민국의 오늘을 있게 한 건국 대통령 이승만 박사 탄신 백사십팔 주년입니다. 특히 그분의 업적으로 자타가 공인하는 한미 상호 방위조약 체결 칠십 주년을 맞는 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유감스럽게도 건국 대통령 이승만 박사는 지금까지 일종의 저주와 같은 두 개의 왜곡된 프레임에 씌워 그분의 큰 지도자로서의 공과 가를 제대로 평가받지 못하는 상황에 놓여 있었습니다. 한국 현대사를 조금만 알면 이승만 대통령의 혜안과 지략 없이는 대한민국의 건국 자체가 불가능했던 사실을 잘 알면서도 그분은 지금까지 잘못 씌워진 프레임에서 벗어나지 못했던 것입니다. 올해 행정안전부가 주관한 삼일절 기념행사에서 공시된 독립운동가들 사진 속에 이승만 박사가 빠진 사건은 생각하는 국민들을 뜨겁게 분노케 했고, 심지어 이것도 정권 교체의 결과냐고 따지는 사태로까지 번졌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을 보는 오늘의 시각의 일면을 잘 보여주는 예화입니다. 필자는 역사적으로 큰 인물에 대한 평가는 항상 고정되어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평가하는 사람의 지식이나 지득하는 정보의 양에 따라 항상 가변적일 수 있습니다. 필자는 이승만 대통령에 대한 나이 이십 대의 관점이 인생의 산전수전을 두루 겪은 칠십, 팔십 대가 되어 어떻게 달라졌는가를 반성해보는 형식을 통해 지금 이승만 박사에게 덜 씌워진 잘못된 프레임의 정체를 밝힘으로써 민족의 큰 어른으로서 그분의 공헌에 합당한 존경과 사랑을 받는 위치를 되찾아보고자 합니다. 이것이 사일구 세대와 그분 사이를 화해로 인도하는 방도가 아니겠습니까? 나이 이십 대와 이승만 대통령. 천구백육십 년 사월 나는 서울대 정치학과 삼 학년 학생으로서 부정선거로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자유당 정권에 뜨거운 분노를 느끼면서 사일구 시위 대열에 참여했습니다. 선거 부정은 주권은 국민에게 있다는 주권 재민의 철학을 근본적으로 부정하는 행위이기 때문에 용서할 수 없는 민주주의에 대한 범죄입니다.
그러나 식민 통치 시대를 살아온 당시의 기성세대들은 부정한 권력에 저항하기보다는 거기에 순응하면서 살아온 체질 때문에 저항은 생각조차 못할 때였습니다. 그러나 대학의 젊은이들은 민주주의 교육을 받고 살아온 세대들이기 때문에 권력의 부정을 용서하지 않고 거기에 맞서 시위하기에 이르렀습니다. 학생들이 거리로 뛰쳐나와 부정한 권력을 상대로 싸움을 시작하자 국민들도 이에 가세하여 부정부패 정권은 타도되었습니다. 그러나 필자는 당시 대학에서 정책을 공부하는 삼 학년생이었는데도 이승만 대통령에 대해서 아는 것은 너무 제한적이었습니다. 그가 상해 임시정부 초대 대통령으로서 독립운동가였으며 미국을 무대로 한평생 독립운동에 헌신했다는 정도 이상의 지식이나 정보를 갖고 있지 않았습니다. 다만 팔십오 세의 고령인 대통령이 삼선 개헌을 통해 장기 집권을 획책하고 부정선거로 정권만 유지하려는 노역에 사로잡힌 독재자로만 알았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천구백육십 년대 아시아 아프리카를 휩쓰는 시대 정신으로서의 근대화를 외면하고 자기의 비서실장 출신을 부통령으로 당선시켜 후계자로 삼으려고 부정선거를 획책, 수많은 청년 학생들의 목숨을 빼앗고 다치게 한 범죄자로만 보았습니다. 사일구 혁명 오십 주년과 이승만. 이천십 년은 사일구 혁명 오십 주년이었습니다. 바이블에서 말하는 희년이었습니다. 이해 연초에 박범진 전 의원이 사일구 혁명 오십 주년을 맞이하여 자기가 경영하는 미래정책연구원에서 사일구 세대가 본 이승만 대통령의 공과 과를 평가해보는 세미나를 기획하였는데 필자에게 주제 발표를 부탁했습니다. 나는 이를 수락한 후 이승만 대통령 관련 자료를 국회 도서관에서 삼 개월간 불철주야 연구한 끝에 사월 십오일 논문을 발표했습니다. 내가 이 글을 쓸 때는 대학생이 아니라 삼선 국회의원을 지냈고 국회 외무위원으로 세계 각국의 정치를 두루 섭렵한 축적 위에서 집필했기 때문에 이승만 박사에게 씌워진 두 개의 프레임을 비로소 명확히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는 소련 공산주의자들이 만든 프레임이었습니다. 소련은 천구백사십육 년 삼월 오일 서울에서 열린 미소공동위원회 제일 차 회의에는 참석하지 않고 그들이 북한의 동구형의 위성국가로 세운 북조선 인민위원회를 앞세워 북한의 모든 토지를 무상 몰수, 무상 분배하는 토지개혁을 단행하였습니다. 소련은 이처럼 미소 합의를 짓밟고 궁극적으로 한반도를 공산화할 전진기지로 그들이 선점한 북한 지역에 그들의 앞잡이를 내세워 위성정권을 수립한 것입니다. 이에 반해 이승만은 미소가 합의한 신탁통치를 반대하면서 유엔 감시하의 자유 총선거를 통한 통일국가 수립안을 내놓고 미국 등 유엔 회원국들의 지지를 얻어 유엔 방식을 통한 대한민국 건국을 추진했습니다. 이에 당황한 소련은 이를 방해하는 각종 책동을 펼쳤으며 그중 하나의 심리전 목표로 이승만이 통일을 바라는 민족의 염원을 외면하고 남한만의 단독 정부 수립을 획책한다면서 소남한 단정 타도, 이승만 타도를 내세웠습니다. 소련이 획책한 이 목표는 분단 이래 지금까지 지속되고 있으며 국내의 모든 좌익들과 친북 세력들이 하나같이 공유해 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프레임은 허구였고 실효된 지 오래입니다. 다른 하나는 정적들이 만든 독재자 프레임입니다. 정치 세계는 반드시 정적들이 있게 마련입니다. 당시 학력, 경력, 경륜, 리더십에서 이승만을 능가할 수 없는 정치인들이 이승만을 제압할 유일한 수단이 있었다면 그것은 삼선 개헌과 부정선거 실패를 명분으로 그분에게 노역에 사로잡힌 독재자 프레임을 씌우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프레임의 타당성과 관련 한 가지 특이할 것은 아시아, 아프리카, 라틴 아메리카 등 제삼 세계 국가의 어느 독재자도 주권자인 국민들의 하야 요구를 받아들인 일이 전혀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모든 독재자들은 권력과 정권의 운명을 일치시켰습니다. 그러나 이승만은 불의 부정에 항의한 학생들이 옳았다고 평가했고 부정선거에 대해 정치적 책임을 지고 하야하라는 주권자인 국민의 뜻을 받아들여 권좌에서 물러났습니다. 다시 자유롭고 공정한 민주선거를 통해 제이 공화국이 탄생함으로 해서 그가 세운 대한민국의 주권재민 원칙은 전혀 손상되지 않고 살아났습니다.
이승만 대통령 후에도 오일육, 오일팔 등 헌법 외적 정부의 출현이 없진 않았지만 그가 깔아놓은 민주정치의 궤도는 항상 다시 복원되었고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라는 국체는 한 번도 바뀌지 않았습니다. 이 점에서 이승만 대통령은 더 이상 독재자의 프레임을 쓸 이유가 없어졌습니다. 벌써 벗겨버려야 했습니다. 이십오 년 후면 대한민국 건국 백 년입니다. 우리는 바야흐로 건국 백 년을 이십오 년 남겨두고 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대한민국을 세우면서 한국에서 자유민주체제가 유지될 수 있는 두 가지 조건을 만들어 두었습니다. 하나는 지정학적 운명을 대륙 세력의 후미 국가에서 해양 세력의 대륙 진출 교두보로 바꾸었습니다. 태평양 쪽에서 한반도를 읽었기 때문입니다. 자유민주체제를 유지해야 대륙 진출 교두보가 되어 자본과 기술을 끌어들이고 수출길이 열리기 때문입니다. 둘째는 한미 상호 방위동맹 체결입니다. 한미 간의 정치적 가치를 공유해야 안보 협력이 가능해지기 때문입니다. 정변으로 민주주의가 여러 번 붕괴 위기에 처했으나 곧 원상이 회복될 수 있었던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 두 가지 조건에서 한국은 지난 칠십 년 동안 전쟁 없는 평화 속에서 엄청난 발전을 이룩하여 제이 차 대전 후 신생국 중에서 맨 처음 선진국 반열에 올라섰습니다. 앞으로 건국 백 년쯤에는 통일도 성취되고 나라의 국격도 세계사의 중심 대열에 합류할 만큼 높아질 것입니다. 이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국내외의 모든 갈등을 화해와 협력을 통해 하루빨리 극복하고 특히 남남 갈등은 시급히 해결해야 합니다. 사일구 세대와 이승만 대통령 간에 조그마한 인식의 앙금이 남아있더라도 그것도 이제 훨훨 털어버려야 합니다. 이제 통일 문제의 구심력은 선진화에 성공한 대한민국에 있습니다. 남북한은 민족은 같지만 국가가 다릅니다. 국가 발전의 주체는 우리 민족끼리와 같은 민족이 아니라 국가입니다. 북한이 지구 최빈국인데 반해 한국이 지금 세계 랭킹 십 위권의 경제 강국이 된 까닭입니다. 우리에게는 주권이 국민에게 있지만 북한에는 주권이 수령에게 있습니다. 주권이 국민에게 있는 국가만이 통일과 발전을 주도한다는 것을 역사는 증명합니다.
필자는 이러한 회상을 통해 대한민국의 오늘을 있게 한 이승만 대통령의 혜안과 지도력에 새삼 감사한 마음을 금할 수 없습니다. 이승만은 민주주의를 소화, 감당할 수 없는 국민들에게 문맹퇴치 운동을 실시, 팔십팔 퍼센트의 문맹률을 십사 퍼센트로 줄여 민주정치를 감당할 국민들로 변화시켰습니다. 국민의무교육제, 지방자치제 실시 등이 바로 이해입니다. 또 공산당들의 사소한 선전선동에도 쉽사리 넘어가 버릴 만큼 가난하기 짝이 없는 한국을 자유민주국가로 만들어야 했던 것이 그가 당면했던 가장 어려운 건국 과업이었습니다. 더욱이 하루를 멀다하고 끝없이 이어지는 좌익 폭동들과 반민특위를 전후한 국내 소요 등 수많은 혼란을 제압하면서 농지개혁을 통한 자영농 건설로 재산의 주인과 정권의 주인을 일치시켜 오늘의 대한민국을 만들었던 분이 바로 이승만 대통령입니다. 이제 남은 일은 모든 분야에서 화해와 협력을 통해 남남 갈등을 조속히 극복하고 모두가 하나 되게 만드는 일입니다. 모두 합심 협력하여 건국 백 년을 승리로 맞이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갈 길입니다. 출처 뉴데일리닷컴. 이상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육일 아침에 보내드린 옳은 소리. 사일구 당시 대학 삼 학년 재학 중이던 이영일 전 국회의원의 칼럼, 사일구 세대와 이승만 대통령과의 화해였습니다.